아, 제모.
모발이 없는 분도 있는데 제모는 아주 만족도가 높아요. 백이면 백 다 만족하신다고 생각해요. 연령대별로 그냥 테크 트리를 짜드렸는데요.
그럼 남자분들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시술이 있다면요?
음. 제모를 일단 제일 먼저 추천드립니다.
아, 제모.
모발이 없는 분도 있는데 모발이 적당히 있는 남성분들이라면 제모는 아주 만족도가 높아요. 특히 이제 예전처럼 수염을 기르지 않잖아요.
어.
그리고 동양인들은 수염을 기르면 서양인들처럼 아름답지 않아요.
네네.
막 더럽거든요. 그 차승원 씨처럼 빽빽하게 나는 분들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 안 기르는 걸 추천드리는, 자기 배우자분이나 이성 친구가 수염 부위 제모는 하지 말라고 하시는 분도 있어요. 자기는 수염 까칠한 느낌이 좋다. 네, 이거는 개인차니까.
아, 그쵸. 그럴 수 있어요.
그런 분들 제외하고는 저는 백이면 백 다 만족하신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여드름이 적게 납니다. 여드름 자체가 털집에 생기는 염증이거든요. 털이 없으면 염증이 덜 나겠죠.
아.
잡티 시술을 추천드립니다. 잡티라는 말은 굉장히 그 비의료적인 표현이에요. 그래서 의사들은 싫어하는 표현인데, 사실 뭐 의사 시, 싫고 좋고 무슨 상관입니까? 잡티라고 하면 직관적으로 다가오는 느낌 있잖아요.
아, 어, 맞아요.
그 얼룩덜룩한 느낌들. 남자분들은 기미가 잘 안 생깁니다. 생기기도 하는데 이제 그건 차치하고, 기미가 아닌 남성분들 색소는 치료가 엄청 잘 돼요. 근데 여성분들에 비해서 남자분들이 더 잘 되는 편입니다.
근데 더 효과가 높아요?
이, 이 발언은 좀 위험한 발언이긴 한데 그냥 통계적으로 그래요.
네네.
근데 남자분들도 어려운 분들이 물론 있어요.
음.
근데 상대적으로 여성분들보다 빨리 좋아지십니다.
상대적으로.
연령대별로 그냥 테크 트리를 짜드렸는데요. 이십 대들은 일단 제모하시고 일 년에 두세 번 보톡스 맞고 오케이. 삼십 대다 제모하시고 보톡스를 좀 더 자주 맞으시고, 그리고 이제 위축된 부분들이 생기는 나이들이에요. 팔자가 들어가고 이제 이마도 주름이 살짝 들어가려고 하는 부위는 이제 필러로 살짝 살짝 교정해 주시고, 잡티가 생기려고 하는 분들은 잡티 교정하시고, 이제 사십 대 이상부터는 시술을 받아오셨던 분들은 그냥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
음.
처음이다 그러면은 잡티 제거 먼저 추천드립니다.
근데 정말 피부 안 좋은 사람도 정말 노력하면은 좋아질 수 있어요?
음. 어, 그럼요, 그럼요. 또 문제가 될 수 있는 발언인데 시간과 돈의 마술입니다. 네, 둘 다 쓰십시오. 그러면은.
아, 시간과 돈을 둘 다 써라.
네, 그러면은 훌륭하게 조-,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좋아질 수 있다. 어.
가끔, 가끔 연예인분들 초반 데뷔할 때랑 한 삼, 사 년 뒤가 확 달라지신 분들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맞아요.
이름 언급하기 힘들지만 다 열심히 노력하신 결과입니다. 내 돈이 아니라면 다른 사람 돈.
아, 다른, <laughs> 다른 사람의 돈이라도 써라.
네. 아니요, 뭐 이렇게 그냥 노력을 많이 하시는 만큼 좋아지실 수 있다는 얘기를 드린 거고요. 좋아질 수 가능성이 다 있죠.
피부, 아, 그 원장님도 피부 관리 하시죠?
음. 저는 혼자 병원을 하고 있으니까 뭐 예전에 후배들하고 있을 때는 후배들이나 선배들이 해주시곤 했는데 이제는 못하니까 가끔 셀프 시술을 하죠.
음. 어, 그러면은 원장님이 하는 셀프 시술을 좀 알려주세요.
음. 저는 셀프 시술할 때 보통은 색소 치료를 하고요.
아.
그리고 예전에는 제모를 좀 했죠.
어디 제모?
뺨 쪽에 제모를, 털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뺨 쪽 제모를, 뺨에 수염이 있으신 남자분들 되게 많아요.
아, 그, 그, 어, 그렇구나.
그쵸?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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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뽑는 거는 왁싱이랑 비슷한 느낌이죠. 뽑으면은 모근이 손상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원하는 거는 털이 더 이상 안 나게 하는 거잖아요. 뽑으면 백 퍼센트 나죠. 네, 근데 대신 뽑고 나면 그 면도를 아무리 해도 털이 푸르스름하게 보이잖아요. 저희 파란 수염이라고 부르잖아요.
아, 아, 아,
이게 왜 그러냐면 모근이 이렇게 피부 밑에 남아서 비쳐 보이는 거거든요. 틴들 효과라고 하는데, 저희 이렇게 혈관이 푸르게 보이죠.
아. 네.
네, 피는 빨갛잖아요. 그죠? 파란 피 없잖아요.
그쵸.
그죠?
맞아요.
이게 똑같은 거거든요. 근데 제모를 하시면, 그러니까 왁싱을 하시면 이 파란 느낌이 안 들어요.
아.
이 털의 밀도가 되게 높거든요. 그래서 저 양탄자 만지는 것처럼 보들보들해요.
음.
근데 동양인들은 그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두껍게 나잖아요. 아무도 좋아하지 않아요. 저희 아들도 싫어해요. 그래서 제모하면은 네, 배우자나 여자친구분이 좋아하실 겁니다.